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은 군 병영에서 공연을 제안받았다. 이 초대를 거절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김수찬의 부탁인가요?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김수찬 지인의 말에 따르면 김수찬이 군사훈련을 받은 곳에는 이찬원의 팬이 많다고 한다. 많은 분들이 이찬원이 군 음악회에 출연하는 모습을 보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김수찬은 이찬원에게 전화를 걸어 그가 국방 임무 다하고 있는 곳에 이찬원을 만나고 싶은 팬들이 많다고 말했다. 이찬원은 전염병 상황이 더 이상 복잡하지 않을 때까지 반드시 군대 음악회에서 출연하겠다고 약속했다. 한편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이와 사랑의 콜센타의 무대들이 음원으로 발매됐다. 사랑의 콜센타 오십팔 회에서 공개된 곡들이 지난 팔 일 낮 열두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됐다. 이번 앨범에는 임영웅, 영탁의 내 사람을 시작으로 임영웅의 단 한 사람, 영탁의 Goodbye My Friend, 이찬원의 비있죠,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가 수록된다. 여기에 정동원의 굿바이 데이, 장민호의 마부, 말해줘, 김희재의 Poison, 빈잔까지 총 열 곡이 수록된다. 지난 삼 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에서 티오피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박상민, 김정민, 홍경민, 김현정, 고유진, 이혁과 만나 역대급 고음 열전을 펼쳤다. 임영웅과 영탁은 오랜만에 특별 유닛 웅탁을 재결성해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었다. 에스지 워너비의 내 사람을 선곡한 두 사람은 서로 완벽한 화음을 쌓으며 애드리브까지 폭발시키는 열정적인 무대를 펼쳤다. 유튜브 조회수 이십만 뷰를 돌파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임영웅과 영탁의 내 사람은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으로 선정되었다. 임영웅은 고유진을 향한 팬심을 드러내며 훈훈함을 안겼다. 무대에 오른 임영웅은 고유진의 명곡 단 한 사람으로 감동적인 무대를 장식했으며 울랄라 세션의 굿바이 데이를 선곡한 정동원은 애절한 감성이 묻어나는 무대로 시청자들의 가슴을 촉촉하게 만들었다. 또한 이날 방송에서 티오피식스는 그 시절 메들리로 시청자들의 흥을 돋웠다. 김희재는 엄정화의 Poison으로 국민 댄스를 함께 선보여 넘치는 끼를 자랑했다. 장민호는 지누션의 말해줘로 랩 실력을 뽐냈으며 이찬원은 안치환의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로 풍성한 무대를 꾸몄다.